오늘까지 상당히 날씨가 아주 짧은 큰, 이야. 안녕하세요. 이곳은 울산 동구 주전해변입니다. 아주 풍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곳은 아주 몽돌로 유명해요. 몽돌 해변으로 아주 아름다운 해변입니다. 이게 뻥 뚫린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오늘 이곳 동구 주전해변부터 출발해서 울산 쭉 이렇게 바닷가를 따라 뛰면서 아마 내일은 부산에 기장쯤에 도착할 것 같아요. <laughs> 많이 뛰어내려갔습니다. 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야. <laughs> 아, 지금 4km 차인데 굉장히 긴 언덕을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 몸이 조금 풀리네. 아, 오늘도 아주 짧은 터널을 지금 통과하고 있습니다. 차량 통행이 거의 없어요. 이야, 속도를 상당히 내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좋아요. 반가운 터널 입구입니다. 이야, 아, 이거 상당히 시원하고 그렇게 뭐 공기도 탁하지가 않았어요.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또 <laughs> 터널을 또 통과했습니다. 아, 이곳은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 야, 울산 하면 현대 하면은 그 창업주이신 정주영 회장님. 정주영 회장님 하면 제일 생각나는 말이, 이봐, 해보기는 했어. <laughs> 해보기나 했어. 야, 저도 이 뭐 코리아 길, 둘레길 참 이게 뛰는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또 해보니까 되네요. 세상사 마음먹기 나름입니다. 그죠? 좋은 말을 남겼습니다. 해보기나 했어. 예. 또 긍정적인 또 마인드를 가지고 한번 실천해보는 거야. 세상에 하려고 덤비는 사람은 못 당합니다. 저도 지금 하려고 덤비고 있어요. 근데 즐거워요. 혼자서 이렇게 뛰면서 세상 풍광을 다 즐기면서, 아, 이만한 호사가 어디 있습니까? 해보기나 했어? <laughs> 아, 요기하시네.
야, 이곳은 울산 대왕암 공원이라고 합니다. 아주 소나무가 아주 울창합니다. 바닷가에 이렇게 호국이 살아 숨쉬는 대왕암. 대왕암은 신라 문무대왕의 왕비가 죽어 나라를 지키는 호국용으로 성천하여 바위섬 아래에 잠겼다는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그 뒤에 사람들은 이곳을 지금의 대왕바위라고 부르고 세월의 흐름에 따라 말이 줄어 댕바위, 대왕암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용이 잠겼다는 바위 밑에는 해초가 자라지 않는다고 전해오고 있습니다. 대왕암입니다. <laughs> 야, 아주 풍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대왕암에서 바라보는 울산 앞바다 풍광입니다. 야, 정말 바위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이게. <laughs> 야, 울산 대왕암. 인물이 좋아지는가 모르겠네. 인물이. <laughs> 이야. 아, 좋아요. 아, 이곳은 울산 방어진 항구입니다. 이야, 저기 오징어 배가 보이네. 야, 뭐 말리고 있어요, 이게. 이건 비대기고, 수북, 프랭테고, 야, 야, 이건 가자미. 야, 가자미 쪄먹으면 맛있어요, 이거. 오늘 잡았습니까?
예.
이야, 맛있겠다. <laughs> 아주 시장이 활기찹니다. <laughs> 이건 오징어 손질하네. <laughs> 아, 저런 것만 보면 굉장히 활기찹니다. 갑자기 저걸 보니까 힘이 솟네. <laughs> 아, 오늘도 뛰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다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매주 이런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 아, 길이 있길래 사람 따라 갔더니만 공장이 나와, 공장이. <laughs> 아, 그래도 막 좋습니다.
아, 파도 소리가 아주 좋아요. <laughs> 야, 저 두루미인지 황새인지. <laughs> 아, 지금 태화강변을 지금 뛰고 있습니다. 울산에. 겨울 가뭄이 심해가지고 강에 지금 물이 별로 없어요. 아, 근데 아주 평화롭습니다. 야, 아, 오늘 40km 잘 뛰었습니다. 근데 중간에 이게 태화강 쪽으로 뛰어야 되는데 동중강으로 뛰었어요. 아, 오늘 길을 두 번이나 헤매고, 뭐 그래도 뭐 아주 뭐 좋은 공기 마시면서 40km 잘 뛰었습니다. 지금 한 10km 정도 길을 잃고 물을 안 먹었더니만 아, 목이 깍깍 마릅니다. 아, 내일은 또 여기서 부산 쪽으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길을 잃고 좀 헤맸습니다만 <laughs> 저와 약속 40km 아주 잘 뛰었습니다. 펀런했습니다. 아, 내일 봬요. <laughs> 저는 오늘 이곳 태화강 국가정원에 출발해서 부산 쪽으로 뛰어갑니다. 울산 지역의 이 지인들을 아주 맛있는 회를 한 사람 사주셔가지고 <laughs> 소주를 좀 진하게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시 경상도, 저도 경상도입니다만은 무뚝뚝합니다. 계속 인사를 하는데 반응이 없어요. <laughs> 공기가 좀 상큼한 것 같아요. <laughs> 야, 저는 지금 대숲 안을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렇게. 야, 지난 박근혜 대통령이 여기 여름에 휴가를 와가지고 아주 또 더 유명해진 곳입니다. 야, 이 대숲 사이로 이렇게 이른 아침에 뛰니까 상당히 상쾌합니다. 이렇게. 울산 태화강변, 예, 십리대숲 아주 풍광이 좋습니다. 아, 조금 전에는 이 대나무 숲을 뛰었습니다만 지금은 이 억새, 아, 이 태화강변의 이 억새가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laughs> 자전거 길이 이 억새밭 사이로 이렇게 싹 나 있어요. 야. <laughs> 장생포 고래문화광장입니다. 야.
나 고래 크다. 흰수염 고래가. <laughs> 와, 흑등고래가 색깔이 흰색인데. <laughs> 제가 이곳에 오면은 한 번씩 찾는 집입니다. 고래맹가 맛집입니다. 맛집. <laughs> 반갑네. 아, 저는 지금 울산의 석유화학 단지를 지금 뛰고 있습니다. 아, 뭐 생각보다는 공기가 상당히 나쁘진 않아요. <laughs> 바로 옆에 바다가 있으니까 아주 뛸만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이 온산공단이랍니다. 근데 이 휴일을 맞아가지고 낚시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고기가 많이 낚이는가. <laughs> 저는 이 38km째 뛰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울산 와서 계속 공단을 지금 뛰고 있어요. <laughs> 아, 완전 색다른 경험으로 또 런닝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공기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오늘 토요일이라서 차량이 별로 없습니다. 뛰기는 상당히 좋아요. 아, 이제 제대로 된 바다입니다. 야, 아, 지금 47km째 뛰고 있는데 오늘 울산 시내 계속 공단만 뛰다가 진짜 바다가 나왔습니다. 아, 반갑다, 바다야. 와, 정말 정말 반가워요. 오늘 <laughs> 뛰면서 뻥 뚫린 바다 오늘 47km 만에 봅니다. 아, 여기가 울주군 소재지의 명선교라고 합니다. 아, 명선교. <laughs> 저는 오늘 울산 십리대숲 국가정원 거기서 아침 일찍 출발해서 오늘 하루 종일 우리나라 근대화의 어떤 상징물이죠. 조선, 자동차, 화학. 이 울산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공단이 하루 종일 공단을 뛰었어요. 지금 47km를 뛰고 여기 오니까 진짜 제대로 바다가 보입니다. 아, 오늘 제가 마라톤 22년 하면서 정말 색다른 경험을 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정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게 제조업이 많이 이렇게 부흥해서 이렇게 됐는데 그것 중에 하나인 울산 그 공단을 거의 뭐 하루 종일 뛰었어요. 아, 대단합니다.
47km나 뛰었네. <laughs> 어제 40km 뛰고 늘 뭐 저 자신과의 약속을 지켰다는 거, 그게 저는 굉장히 또 뿌듯하면서도 굉장히 에너지를 또 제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기분 좋아요. <laughs> 아, 다음 주에 또 봬요. 네.